자, what was a core competence 되겠습니다. What은 것이죠. Core 핵심적인 이런 뜻입니다. 형용사로 쓰였네요. 핵심적인 competence 역량입니다. 역량. In one decade 되겠습니다. Decade 10년이죠. 그죠? 이는 동안 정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10년 동안 핵심 역량이었던 것이, 이게 주어죠? 이었던 것이 may become 동사죠? 될 수가 있습니다. Mere capability in another 되겠습니다. 뭐냐면 그냥 단순한, 아이고, 단순한 capable 능력이다. 능력이 될 수 있다. 언제? 뭐 동안 another decade. 또 다른 10년 동안에는 이런 얘기죠. 주제문이었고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1970년대와 1980년대에 되겠습니다. 네. Quality, 품질이라는 겁니다. 품질. 아, 이게 주어네. 품질, 이게 주어네. 품질이라는 것이 was 되겠습니다. 였다는 얘기죠. 의심할 법 없이 바로 핵심적인 역량이었다. 자, 누구에게? 바로 일본 자동차 회사에게는 품질이. 자, 이 품질이라는 것은 뭐로서의 품질이냐면 측정되는 거죠. 측정되다. 뭐에 의해서? 결함에 의해서 측정되는 품질입니다. 뭐뭐당, per 또는 뭐마다 이런 뜻이죠. Vehicle 차량, 차량당 측정되는 결함의 차량 하나당 있는 결함, 측정되는 결함으로서의 품질, 결함에 의한 품질이 핵심 역량이었습니다. 이렇게 차 한 대당 결함 수가 핵심 역량. 그죠? 언제죠? 1970년대와 80년대. 이게 이제 핵심 역량이었고, 자, 우수한 신뢰성, 신뢰도라는 것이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가치 요소였습니다. 누구에게? 소비자들에게. 그렇죠? 그리고 이 뭐죠? 진정한, genuine, 진정한 차별 요소.
차별 요소였습니다. 누구에게? 일본 자동차 제조하는 사람들에게. 일본 자동차 생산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는 우수한 신뢰성. 신뢰성. 그죠? 신뢰성도 이것도 그죠? 차별적 요소. 차별적 요소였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요거, 그 다음에 quality 이런 것들이 핵심 역량이었단 말이야. 이런 것들이. 자, 그 다음에 4번으로 갈 겁니다. 자, 여기 it took 나왔죠? 숙어죠? It takes 시간 나오고 to부정사 나오죠? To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죠. 시간이 걸렸습니다. More than a decade, 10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어요. 누구에게? 서양 회사들에게. 아, 여기 의미상주어 들어가네요. 여기 요 for 플러스 목적격 들어갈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목적어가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서양의 자동차 회사들이 to부정사 하는 데는 10년 이상이 걸렸어요. More than a decade. 10년 이상이 걸렸어요. 자, 뭐 하냐면 close, 좁히는 겁니다. 좁히는데, 자, quality, 품질에 있어서의 gap, 어떤 차이 같은 거. 차이 같은 거, 이런 것들. 누구와의? 바로 일본 경쟁자들과의 10년 이상 걸렸어. 그런데 by the mid 1990s 되겠습니다. Mid 중반이죠. 1990년대 중반이 되자, 그죠? By 무렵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또 이르자. In terms of 괄호치겠습니다. 자, in terms of 뭐뭇의 관점에서 이런 얘기죠. 뭐 관점이냐면 initial은 최초의 이런 뜻입니다. 최초의 결함의 관점에서, 차량 한 대당 최초의 결함의 관점에서 그 품질이라는 것은 had become 되었다는 얘기죠. 뭐가 되었냐면 이겁니다. Prerequisite 되겠습니다. 이거는 선행 조건이 되어버렸어요. 모든 자동차 제조사, 제조자, 메이커 제조자죠. 제조자들에게. 자, 그러면 1970년대와 80년대 연대 핵심 역량이었던 것이 1990년대 연대는 뭐가 돼서 핵심 역량이 아니고 그냥 선행 조건이 돼버렸어요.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그게 뭐냐면 품질, 자동차 한 대당 결함률 이거죠. 네. 지금 4번은 이제 그런 내용이고 요 내용이고요. 요거. 그 다음에 there is a dynamic. 여기 dynamic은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원동력, 또 힘, 또 역학 뭐 이런 건데 힘이나 원동력이 있습니다. At work 되겠습니다. 요거는 작용하는 이라고 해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형용사로 쓰인 거죠. 작용하는 원동력 같은 게 있어요. 있다. 여기에 이런 얘기죠. 여기에는 자, 괄호치겠습니다. 요렇게 괄호치겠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요 that이라는 것은 바로 요렇게 요 역학, 요 원동력을 얘기하는 건데 그 원동력이라는 것은 이제 흔한 게 되겠어요. 흔한. 누구에게는 흔한 거냐면 다른 산업에서는 흔한 그러한 역학이 있어요. 자, over long periods of time 되겠습니다. 자, over는 걸쳐서 이런 얘기죠. 오랜 기간에 걸쳐서, 오랜 시간에 걸쳐서. 요게 주어입니다. What was once a core competence. 요게 주어네요. 주어죠. 자, once는 한때죠. 한때 핵심 역량이었던 것이 may become 된다, 될 수도 있어요. 뭐냐면 a baseline capability 되겠습니다. 이 baseline은 기초적인 capability, 능력 이런 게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보겠습니다. 한때 뭐야, 그 핵심 역량이었던 것이 자, 시간이 지나죠. 지나면서 그냥 기초적 능력으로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quality라는 게 있습니다. quality. Quality, rapid time to market. Time to market 되겠습니다. 이거는 출시 속도라고 하시면 됩니다. Rapid는 빠른 거죠. 빠른 출시 속도, 그 다음에 품질, 그리고 quick response, 빠른 뭐 대응, 대답, 이런 얘기죠. 고객 서비스에 대한 빠른 대답 등등. 자, 1번, 아이고, 잠깐. 1번, 아이고, 1번, 2번, 3번 같은 거. 이게 이제, once, 한때는, 진정한, 뭐죠? 차별 요소였어요. 이런 것들이 있다. 그죠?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주어입니다. 주어. 1번, 2번, 3번이 주어입니다. 이런 것들이 are becoming 되었어요. 뭐가 되었어요? 루틴한 게 됐어요. 일상적인 게 되었어요. advantage, 이점이 되었어요. 어디에서? 많은 산업에서. 이렇게. 그래서 한때 핵심 역량이었던 것이 이제는 일상적 장점이 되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